자, 4월 8일 분석할 이슈 종목 현대바이오입니다. 자, 현대바이오 오늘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요. 자, 뉴스부터 한번 보시면 코로나 100% 억제할 수 있는 DDS 원천 기술 특허에 급등을 했습니다. 9시 46분 뭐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오르고 있다. 대주주 CM팜이 원천 기술인 약물 전달체 DDS죠. 활용을 해서 니클로사마이드 뭐 이런 거 폴리머스에 등재됐다. 뭐 이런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, 자, 오전에 장 시작하자마자 분봉입니다. 자, 오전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고요. 다만 조금 아쉬운 게 <clears throat> 뭐 상한가를 갔더라면 이제 더 좋았겠죠. 그러면 이제 내일까지 연속성 있게 오를 수가 있는데, 좀 아쉬운 거는 이제 뉴스발로 이제 오르고 나서 좀 거래는 많이 터졌는데, 이렇게 보시면 오늘 1200만 주가 터졌습니다. 1200만 주가 터지면서 상한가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제 1200만 주 터지면서 여기 위에서 거래가 좀 많이 터졌다라는 점. 현대바이오는 사실상 지금 어떻게 보면 단기 고점이죠. 지금 뭐 만원대부터 지금 5만원까지 위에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, 지금 뭐 전형적으로 급등세가 나오고 횡보하다가 또 급등세가 나오고 횡보하다가 이제 21선이 깨졌거든요. 자, 중요한 체크 포인트가 요 자리입니다. 여기가 이제 21선이 깨지면 보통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더 가거나 아니면 아예 죽거나 뭐 요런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가 나올 확률이 높은데, 여기서 이제 한 3일 정도 42,000원 정도 첫 번째 저점이 나와줬고요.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쌍바닥 자리죠. 쌍바닥 자리에서 이제 종가 저가로 만들어줬는데 오늘 갭이 뜨면서 반등이 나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올라갈 건지 아니면 그 조정이 나올 건지 뭐 어쨌든 두 가지 중에 나올 텐데, 손절가는 여기 잡으시면 되겠죠. 어제 저점 42,000원. 손절가는 나왔습니다. 지지선, 쌍바닥 지지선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 이제 42,000원 손절가 잡으시면 되고, 오늘 고점이 한 54,000원 정도인데 여기 보세요. 딱 저항선입니다. <clears throat> 맞잖아요. 맞죠? 예, 딱 저항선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서 매물대가 다소 두껍기 때문에, 많이 두껍기 때문에 여기 물린 사람들이 조금 많이 던졌을 수도 있습니다. 한 번에 뚫지 못한다는 거죠. 54,000원 라인을. 그래서 이 54,000원을 계속 두드리면서 이거 못 뚫으면 어떻게 됩니까? 실망 매물이 나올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실망 매물이 나왔을 때 42,000원까지 깨지면 요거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염두에 두고 매매에 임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일단 21선 지지를 해주는 게 좋아 보이고요. 21선이 한 47,500원인데 내일 가격에 맞게끔 21선 지지가 되는 게 좋고, 요게 이탈이 되면 순차적으로 아니면 뭐 45,000원 정도, 여기 한 5일선 정도 되겠네요. 그래서 45,000원이라도 좀 지지를 해주면서 N자형 반등을 노리는 전략이나 뭐 요거 21선 지지되면 바로 반등 나오겠죠. 그래서 N자형 반등이나 이제 바로 반등 나올 수 있는 관건은 지지 유무에 따라 달렸다. 근데 오늘 뉴스가 나와서 윗꼬리를 단 부분으로 봤을 때에는 뭐 그렇게 치고 할 수 있을까 좀 의문점이 많이 드는데 어쨌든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 좀 위에 너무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지금 올라왔을 때 비중 너무 많으신 분들, 조절이 안 되신 분들은 비중 조절 하시는 게 좋아 보이며, 신규 접근하시는 분들은 내일 살짝 밀어줄 때 뭐 20일이나 5일선 정도 지지되는지 확인을 하고 공략을 해보자. 손절가는 어쨌든 42,000원 좀 잡아야 되고, 최근에 주가 흐름으로 봤을 때에는 10,000원이었던 주가가 지금 거의 50,000원까지 올라온 상당히 높은 자리라는 점 좀 감안을 해서 손절가 잘 지켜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현대바이오는 특별하게 뭐 내용은 딱히 뭐 없고요. 일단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한번 대응을 해보자. 이렇게 마무리 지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